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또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기아 자동차의 뉴 쏘렌토 R입니다. 아마 이 세대 차량인데 십이 년 칠월쯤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부분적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이게 안개등 조금이랑 뭐 그릴 조금이랑 뭐 뒤에 뭐 면발광 테일 램프 이런 것들이 변경되었는데, 어, 겉보기에는, 겉보기에는 좀 작은 변화가 있지만 하체 쪽이나 아니면 프레임 바디 자체가 변화된 어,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영 티엘엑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뭐 앞좌석 통풍 시트부터 해서 뭐 내비게이션, 파노라마 선루프, 뭐 다양한 옵션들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도어 하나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어, 전차주분께서 이보다 좀 더 큰 차량으로 교체를 하시면서 저에게 판매를 하셨습니다. 특히 이 차량은 저압 티피에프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저압 티피에프 라인을 따라서 터보부터 흡기 라인 뭐 이런 것들을 점검을 좀 해야 되는데요. 그 점검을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제가 이 차량을 끌고 갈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판정을 <laughs> 받을지 저도 약간 좀 긴장되는데요. 어, 정밀한 검사 결과도 이 영상 다음에 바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의 뉴쏘렌토R 중고차 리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 네.
자기 진단상에는 지금 배터리 센서 이상으로 올라와요. 현재 고장 코드로.
네네. 네.
여기에 차에 보시면은 배터리 플러스 터미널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터미널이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 지금 배터리 센서거든요.
네네.
이게 어떤 이유로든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깊이 더 봐야 되겠지만은 현재는 여기 고장 코드로 올라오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배터리가 <clears throat> 방전이 되면 보험사가 출동을 하면 점프를 하실 때 가급적이면은 플러스는 여기다 물려도 관계가 없는데 마이너스 터미널에는 직접적으로 터미널을 체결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네네. 어,
그 쇼트 때문에 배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터미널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통 그 점프를 할 때 플러스는 정상적으로 충전할 때 저 플러스 집게를 그대로 물리고 마이너스는 여기다 물리는 게 아니라 차체에다가 물리는 게 이 센서가 안 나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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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는 마이너스 터미널이 전부 다 센서가 다 달리는 타입이니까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점프를 여기다 직접 하지 말고 차체에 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요거 문제
이, 이거는 센서 이상은 나중에 정밀 진단 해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이거는 단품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 단품 자체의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네. 아, 네.
예. 어, 디젤 차들은 주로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계기판에 체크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다든지 뭐 그런 게 아니면은 디젤은 특별히 고장이 있다고 할 수는 없어요.
네. 음. 네네.
가솔린하고 다르게. 물론 의외로 다른 부분들이 고장이 날 수는 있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저압 이지알이 달려있는 상태라서 어, 일단 디피에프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를 먼저 보려면은 이거는 유튜브나 이런 온라인상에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방법인데, 어, 지금 머플러 끝단에 보시면은 이쪽에 여기 머플러 끝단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음. 네. 네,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닦아보면 시커멓게 피엠이 나오면 촉매가 이상이 있는 건데 이 차는 지금 안 묻어나요.
네. 음. 어.
촉매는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촉매 간접 방법이기도 하지만 확실한 방법이기도 하죠.
이게 간접 방법입니까? 어.
우선 뜯기 전에 어, 물론 저 앞쪽에 있는 이제 이따, 이따가 차를 올려서 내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촉매가 제일 좋은 거는 머플러 그 촉매하고 체결된 그 부분을 풀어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 피엠이 침투해 있으면 여기까지 다 묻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보면은 거의 촉매가 이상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네. 네네. 네. 음. 근데 촉매가 왜 중요한 겁니까?
촉매는 배출가스 저감장치 차원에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촉매가 나가게 되면은 차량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올 수도 있죠.
네네. 가격이 비싸서 또 그런 이유가 있습니까?
뭐 가격도 비싼 것도 있고, 첫째 검사 안 되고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아, 맞죠.
그렇죠? 예, 정기적으로 어, 차량이 첫 검사 제외하고는 보통 이 년마다 정밀 검사를 받게 되어 있는데 검사 때 이제 문제가 되기도 하고, 어, 촉매 때문에 출력 저하 요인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우선 일단 어, 엔진 위에 쪽부터 보고 차를 들어서 한 번에 점검하는 방법으로 합시다. 예.
네네.
이제 요 디자인 커버를 벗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 차 같은 경우는 메인터넌스 요즘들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많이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흡기 매니폴드 쪽에, 흡기 밸브 쪽에 카본 끼는 거, 그리고 이지알 쿨러, 그리고 인젝터 분사 보정량 및 인젝터 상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특별히 증상은 없더라도 차 타시는 오너들이 많이 그 정비를 하고 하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이 안에 흡기 밸브 쪽, 그러니까 흡기 포트 쪽에 카본이 얼마나 정도 끼었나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맵 센서가 있어요.
네.
이걸 내가 한번 풀어볼게요.
네.
자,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이 차는 지금 주행거리가 구만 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많이 쌓인.
이건 많이 쌓인 게 아니에요.
아.
이거 되게 많이 끼어 있는데 안쪽에도 들여다보면 이 안에 구멍 잡을 수 있겠어요?
네.
한번 보세요. 일단은 육안으로는 확인이 가능해요.
네네.
근데 이 부분은 전차주분이 흡기 매니폴드, 즉 흡기 클리닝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상당히 뭐 이거는 카본 꼈다고 할 수도 없어요. 완전히 앞에가 입구가 다 막혀가지고 안에 저 구멍처럼 생긴 거 있죠.
네네. 네, 보입니다.
예, 보이죠?
네네.
예, 저기에 뭐 여기 구멍이 아니라 이거 아예 꽉 막혀 있는데 이게 지금 청소한 지도 오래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음.
이 차 사가시는 분은
몇십만 원.
예, 몇십만 원이 아니라 이거는 <laughs> 축복받은 겁니다. 이것도 이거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방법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민만 하시고 수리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뭐 수리라고 할 수는 없지만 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차는 보니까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데 인젝트 고정 그 볼트를 박으면 이게 한 번씩 다 풀었던 자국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인젝터도 뽑았다는 얘기죠. 지금 정상적으로 시동 걸어봐도 그 엔진 소리라든지 그 다음에 그 밸런스가 그렇게 깨지는 것 없이 흔들리는 것 없이 굉장히 좋은 걸로 봐서는 수리를 했어요.
네네.
일단 요 체인 부분하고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어, 다른 부분 좀 보고 다시 한번 내가 설명을 추가로 드릴게요.
네네.
오일은 조금 부족한 상태네요. 예. 그래서 근데 오일 오일은 보니까 교환한 지 오래 안 됐어요. 이게 작업을 하면 보통 엔진오일까지 같이 작업을 어, 교환을 하는데 아마 그때 예, 했던 것 같고, 엔진오일이 좀 모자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렇죠.
처음에 보통 이 엔진오일 교환하는 방법도 샵마다 다 특징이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교환하는 방법이 보통 이제 그 에코필터 캡 같은 경우는 이거 현대나 기아차들은 보면은 필터 컵이 아래로 엔진 밑으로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물론 이제 수입차도 그렇고 요즘 가솔린 차량도 보면은 에코필터 캡이 위에서 이렇게 어, 어, 엔진 위쪽으로 보고 있는 필터도 많이 있는데, 필터를 바꾸고 나면 필터 하우징에는 오일이 하나도 없겠죠. 밑으로 보고 있는 거는.
음.
그러면 안에 오일은 빼고, 빼고 싶지 않더라도 다 빠진다는 얘기지.
네.
하지만 에코필터 캡 같은 경우는 그 위로 돼 있는 차, 위로 보고 있는 타입들 같은 경우는 차가 들어오면 드레인부터 먼저 해요.
음.
원래는 그 안에 있는 엔진 오일을 정확하게 많이 빼내려고 그러면, 최대한 다 빼내려고 그러면 제일 먼저 위로 보고 있는 그 에코필터 캡들은 캡, 그 필터부터 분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거기 안에 있던 게 밑으로 흘러내린단 말이죠.
다 빠지고.
예, 그런 다음에 밑에 드레인 해야 완벽하게 빠지는데,
순서의 문제.
어, 순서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게 원칙적으로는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런 얘기 하기 이전에 실제로 안에 있는 오일이 물론 그 에코필터 캡을 안 풀더라도 빠지긴 빠져요, 어느 정도.
음.
하지만 밑으로 보고 있는 거는 어차피 차를 또 들어야 되고, 밑으로 빼는 순간 뭐 장갑이 다 묻을 정도로 뭐 다 어, 어, 쏟아지니까 다 빠지겠지만, 에코필터 캡이 위로 보고 있는 건, 하늘로 보고 있는 거는 필터 컵, 컵을 먼저 풀고 오일을 완전히 밑으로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차를 들어서 드레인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쏟아졌네.
그런데 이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는 필터 컵 안에 오일을 어떠한 방법으로든 다 빼게 되면 엔진 오일을 처음에 교환하고서 어, 오일 주입구로 오일을 붓고 시동 걸기 전에 leveling을 합니다. 이게 풀로 찼다고, 풀선까지 찼다고 하면, 그럼 보통은 이제 이거를 시동 걸고 나서 필터 하우징이나 내지는 오일 필터에 오일이 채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동을 끄고 다시 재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다 보면 나중에 어, 오일을 측정했을 때 이렇게 줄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 가능성 하나, 예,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그 방법대로 했는데도 오일이 모자란다 그러면 누유가 있든지 연소가 되든지, 예, 둘 중에 하나겠죠.
음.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직 하체는 올려보지는 않았지만은 오일이 이게 누유가 될 정도면은 뭐 상당히 문제가 되는 그런 상태로 봐야 되는 건데, 여하튼 지금 엔진 오일은 조금 모자라는 정도, 뭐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아, 이것도 굉장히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원래는 엔진 오일 빼기 전에 얘를 먼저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차를 들어서 엔진 오일 빼야 되는 거죠.
음.
예. 자, 요거 보시면은 저기가 촉매잖아요.
네. 네.
아까 머플러 끝단에서 내가 그 피엠이 있나 없나를 그 검출을 했는데, 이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 저 머플러 끝까지 나간단 말이죠.
네.
그죠?
그죠?
이 머플러 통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나가네요.
그죠? 예, 요 엔드까지 나가는데, 만약에 저 촉매가 예를 들어서 어떤 형태로든 망가졌다 그러면 그 디젤 그 경유가 연소되고 남은 그 뭐야 피엠, 즉 피엠이라는 그런 껌댕이를 얘기하는 거죠.
네네. 네네.
이 차 같은 경우는 특히나 또 이, 저압 이지알이 달려 있어요.
음.
저압 이지알이. 그래서 어 이게 엔진 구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네.
어 저기 위에 요 파이프 요거 보이십니까?
네.
이게 터보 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예, 요 위에 그 터보죠, 여기가 터보로 하나 들어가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저압 이지알 파이프예요.
와, 완전 딱 가려서 딱 가려있네요.
예, 잖아. 예, 그래서 이걸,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게 이제 촉매 후단이잖아요.
네. 네. 네.
위에를 전단이라고 그러고 밑에를 후단이라고 그래요.
음. 네네.
후단에서 저기를 잡아서 이 파이프가 돌아서 이쪽으로 타고 들어간다 이 말이죠.
음.
쿨러를 거쳐서.
네네.
자, 그럼 피엠이 뒤에 촉매가 나갔다 그러면 피엠이 나오면 터보 쪽, 즉 터보에서는 공기가 압축이 돼서 흡기 매니폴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피엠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터빈 쪽에 들어가면 터빈이 망가질 테고, 그죠?
네. 네.
촉매 관리를 정말 잘해야 돼요.
이 촉매 가격이 문제가 아닙니다.
음.
촉매는 지금 보면은 차종마다 좀 틀리긴 하는데, 어, 이 촉매가 저압 이지알 이 타입은 제가 촉매 가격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거의 기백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촉매가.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네요, 진짜.
피엠이 나, 피엠이 돌아서 후단까지 나온다 그러면 촉매 플러스, 터보 플러스, 이 라인들은 전부 다 갈아야 돼요.
네. 네. 들어가는 데마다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렇죠. 그 피엠이 돌면은 무조건 흡기 라인 쪽은 다 초토화시켜야 된다고 봐요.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촉매를 수시로 촉매 상태 확인하고 주기적으로 클리닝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그렇게 해도 나가니까. 이게 사실은 저압 이지알 타입이 좀 속된 말로 굉장히 좀 골 때리는 차예요.
모르니까, 네네. 근데 이건 좋다고 달아놓은 거 아닙니까?
어, 물론 이제 배출가스 저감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차주분이, 어, 감당하기에는 이게 수리비가 엄청나게 고장나면 많이 나온다는 그, 그런 단점도 존재를 합니다.
음.
다만 고장나면 일반 저압 이지알이 달리지 않은 차량에 비해서는 좀 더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네.
예.
예방정비밖에는 답이 없네요.
그렇죠. 예, 모든 차가 그렇습니다. 저압 이지알 타입이든 뭐 고압 이지알 타입이든 피엠 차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기름 떼서 연소, 연소를 하는 그런 구조의 차량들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특히나 이제 그런 차에 비해서 저압, 저압 이지알 타입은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음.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매출 올리기 위해서 하는 뭐 어떤 그런 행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빼딱하게 생각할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가면 뭐, 백만 원 문제가 아니겠
그렇죠. 저건 나가면은 저 라인 부분만 부품대만 해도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 정도 됩니다. 예, 터보는 한 또 백 한다고 하지만은 저기 라인이 흡기 쪽에 인터쿨러까지 다 바꿔야 되잖아요. 인터쿨러까지 다 들어가니까 흡기 라인이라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라인 전체를 초토화시켜요. 자, 한번 봅시다.
네?
엔진 오일 팬 쪽으로 이 새는 게 아니고 앞쪽에 누유가 있는데, 이 새는 양이 엔진 오일을 줄게 할 정도의 양은 아닌데, 그리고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오일 팬을 한번 열었던 흔적이 있어요.
네. 네. 음.
일단 요거는 차 내려서 위에서, 위에서 볼 수 있는지 한번 더 보도록 하고, 일단 오일 팬에서 새는 것이 아니고 체인 커버 쪽에 이제 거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좀 타고 내려오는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또 하려면은 벨트나 이런 앞부분도 정밀하게 보려면 다 걷어내야 확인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런 상태입니다.
작업이 굉장히 많죠.
예, 좀 까다로운 편이고, 미션 쪽은 지금 누유가 없어요.
네.
깨끗합니다.
호스류는 부분 부분 조금씩 배가 부른 건 있어도 심하게 경화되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냉각수 호스는 제 개인적으로는 한 오 년 정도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던 바꿔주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네.
브레이크 디스크 상태도 상당히 좋고, 어, lower arm도 고무나 있는 게 지금 크랙 간 거는 안 보입니다.
네.
예, 양쪽 다 이상 없어요. 하체 부식은 당연히 없는 상태고, 예, 되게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보입니다.
하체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양호한 편. 이게 녹 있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고,
음, 맞네요.
어쩔 수가 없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차를 사가시는 분이 방청 작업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부장님이 차 골라오시는 거는, 부장님이 매입하시는 차는 차가 일부러 깨끗한 차만 가지고 오는지
아닙니다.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이거,
차주분이 또 지금 아까 흡기 매니폴드하고 그 인젝터 쪽에 보셨듯이 이걸 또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구만 킬로인데 보통 구만 킬로에 관리하시는 분들이 제가 확률을 얘기한다면 뭐라 딱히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만은 대부분 십만 킬로 안에 이렇게 흡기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 하시는 분들이 사실 잘 없습니다.
네. 네.
좀 넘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처음에 점검 시작할 때 확인하고 시작했는데 흡기, 저 흡기 매니폴드 쪽에는 보면은 카본이 없는 상태잖아요.
네.
예, 그거는 이거 시, 어, 구만 킬로 주행했는데 저렇게 없을 수는 없어요. 분명히 청소를 했기 때문에 저렇게 되는 거고, 실제 이제 또 분해했던 흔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분이 앞전 차주분이 관리를 하던 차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좀 상태가 깨끗하고, 그 앞전 차주분이 어떤 이유로 이 차를 중고차로 이제 매각을 하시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전체적으로 하체나 밑에 쪽은 정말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은, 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얼핏 살펴보니까 십팔 년도 중순쯤에 안 들어진 타이어들.
그죠? 아, 이 차, 어, 그럼 최근에 얼마, 얼마 안 됐다는 얘기네, 그죠?
네네, 타이어. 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에 저압 이자리에서 올라오는, 저압, 저압 인터쿨러에서 올라오는 터보 쪽으로 들어가는 파이프거든요.
네.
이쪽으로 피엠이 차면 터보 쪽으로 들어갈 것이고, 그죠? 이 터보가 공기를 압축시켜서 파이프 타고 앞에 있는 인터쿨러로 갈 것이고, 인터쿨러에서 이 에이씨브이 쪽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네네. 네. 음.
그러면 이 피엠이 차버리면
네.
촉매에서부터 터보, 인터쿨러, 인테이크 파이프 엔진까지 들어가 버리게 되면 소위 말해서 아까 이 흡기, 즉 저압 이지알에서 피엠이 검출이 되면 저 라인들은 전부 다 몽땅 교체를 해요. 그래서 그게 출발점이 바로 이 디피에프거든요. 이거는 지금 샌다라고 볼 수가 없겠어요. 위에서 확인해서 보니까 이게 어, 앞전에 작업을 하면서 어떤 작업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오일이 이쪽에 누유가 있었던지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보니까 이 요거 잡을 수 있겠어요?
네.
볼트 이쪽에서 잡으세요.
여기서 잡힙니다.
이거 이 볼트를 풀었다는 것은 이 로커 커버를 드러냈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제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는 이 R 엔진들이 이제 고장 사례가 아니라 자주 이제 이런 발생, 이런 증상이 발생되는 건 뭐냐, 우리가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잘 힘든 게 이 인젝터 부분을 갖다가 클리닝 하려고 뽑으면 지금 볼트 있잖아요, 이거.
예. 네. 네. 네.
인젝터 클램프 볼트 이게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쩔어서.
음.
그러면 이걸 갖다가 볼트를 빼내야 되잖아요.
네.
빼내려 그러면 지그라는 걸 특수공구를 사용하게 되는데 헤드를 안 바꾸려 그러면 심한 경우는 실린더 헤드를 바꿉니다.
네. 네.
이 차가 실린더 헤드가 교체가 됐는지 아닌지까지는 여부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 볼트를 풀었다는 것은 일단 로커 커버를 드러냈다는 얘기고, 그러면 이걸 좀 추적을 제 혼자서 추적을 해보면 인젝터 클린, 여기 흡기 클리닝을 했기 때문에 인젝터 클리닝 같이 보통 진행을 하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럼 인젝터를 뽑아야 되는데 네 개 중에서 인젝터를 뽑으려고 그러면 볼트가 부러져서 그 중에 한 개가 뭐 그걸 특수공구로 볼트를 빼내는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즉 고착이 돼서 못 빼내 가지고 실린더 헤드를 통째로 바꿨든지 둘 중에 한 작업을 한다 치면 로커 커버를 드러내야 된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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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드러낼 때 작업을 하다 보면 그 오일이 넘어나는 오일이 밑으로 묻어서 팬 쪽으로도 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 세척을 안 했을 수도 있.
예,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 상단부 한번 보세요. 이게 만약에 chain cover case가 지금 여기서부터 chain cover case인데 샜다라고 보면 여기서부터 물론 이제 위에 부분 잘 안 새겠지만 이 중단 하단부까지, 그러니까 여기 펌프도 보니까 펌프 볼트도 이렇게 한번 풀었어요.
그렇죠?
보니까 어쨌거나 이제 이거를 어찌 보니까 실린더 헤드가 새 것 같기도 해요.
네.
색깔이, 그죠?
네.
색깔이 보면은 실린더 헤드를 바꾸는 경우는 R 엔진은 거의 뭐 냉각수가 떨어졌거나 엔진오일이 떨어졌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인젝터 볼트 이걸로 인해서 아마 실린더 헤드를 바꿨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하여튼 오일 새는 거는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특별히 이제 이 저압 이지알 타입은 저거 하나만 조심, 조, 조심하시면 이 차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들은 오일 좀 모자라는 거 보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회사 한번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오일은 보니까 교체를 했네요.
네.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가 관리가 됐던 차예요. 예. 바꾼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차는 제가 정리를 할게요. 앞에 엔진 오일 그 카바 누유되는 거, 이 부분만 좀 세척을 한 다음에 엔진오일 정상적으로 채우고 일정 기간 주행을 해서 다시 새는지 안 새는지 여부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될 테고, 뭐 흡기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 기타 뭐 이런 부분들은 손댈 게 현재는 없습니다. 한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아까 밑에서 봤듯이 그 뭐 하체 부품 상태도 나쁜 건 없고, 뒷패드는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같이 타이어랑 같이 그렇게 하면 나머지 부분들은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음, 주행 패턴이나 주행 환경에 따라서 어, 카본이 끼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 부분은 아까 내가 여기 맵 센서 여기 풀어서 확인했듯이 이거를 향후 지금 주행거리에서 플러스 삼만 킬로미터 정도 됐을 때 얘를 한번 열어보면 다 뜯지 않더라도 안에 카본이 어느 정도 꼈냐에 따라서 많이 꼈다고 판단되면은 주행거리 굳이 오만, 팔만까지 갈 필요 없이 판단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도 상당히 뭐 다른 외관이나 안에 옵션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기계적인 부분은 이거는 당장 사갖고 하셔도 뭐 브레이크 패드, 뒷타이어, 그 다음에 엔진 오일 굳이 한다면 엔진 뭐 플러싱해서 엔진 오일 한번 교환하면은 당장의 주행에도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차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네, 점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